안녕하세요. 박지윤의 욕망 핫플. 네, 그동안 디저트 맛집을 많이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날씨가 쌀쌀할 때 생각나는, 여름철이라도 비가 올 때가 많잖아요. 기온이 뚝 떨어졌을 때 생각나는 한 그릇 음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집은 굉장히 전통이 오래됐고요. 명동 쪽에 본점이 있고 삼성동과 여의도 등 지점이 많습니다. 저는 여의도점을 소개해드릴게요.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선불. 네. 특 하나랑요.
네.
네, 20봉 하나 주세요.
순봉에 내장 다섯.
네, 내장 넣어주세요. 메뉴가 특이하죠? 보통 특, 20봉, 25봉이 있는데 보면 차이를 알아보실 수 있어요. 이곳에 처음 오시면 주문 방식을 어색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선불로 계산을 하시고 보통, 특, 20봉, 25봉 중에 선택을 하시면 식권을 주시는데요. 식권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다소곳하게 기다리시면 됩니다. 차이는요, 어떤 고기가 얼만큼 들어가느냐 그 차이예요. 네, 제가 메뉴 소개를 안 드렸네요. 이 집은 80년 전통의 곰탕 전문점이에요. 맑은 곰탕이 보이십니까? 놋그릇에 나오니까 더 옛날 정취가 느껴지시죠? 자, 지금 보고 계신 것이 스무공입니다. 내장 추가했고요. 고기 양이 상당합니다. 고기 반, 국물 반, 그리고 이 안에는요, 하얀 밥이 말아져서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는 메뉴가 특입니다. 네, 특도 고기양이 상당히 많은데요. 스무공보다는 맵족하지만 고기양이 굉장히 푸짐합니다. 일반적인 여성분들은 보통을 주문하셔도 배부르게 드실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 고기 마니아의 대식가이기 때문에 스무공을 아침부터 굶었거든요. 지금 오후 한 4시쯤이라 시켜봤네요. 이 집이 또 깍두기와 김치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국물을 더 달라고 하시면 주전자를 들고 다니면서 국물을 부어주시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럼 한번 국물부터 한술 떠볼까요? 오늘 마침 비가 오는 날이라 제가 방문한 날에는 더 운치가 있네요. 진부한 표현이지만 국물이 정말 끝내주네요. 깍두기 국물이 집 나간 입맛도 돌아오네요. 그럼 집중해서 끝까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마지막 깍두기네요. 수저로 먹어야죠.
아, 맛있네요. 누가 저에게 소울푸드가 뭐냐고 물어보면 저는 엄마가 끓여주시던 곰탕이 떠오르는 이 집 곰탕을 꼽아볼 것 같아요. 엄마가 요즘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네, 아무튼 특별하게 먹고 싶은 게 생각은 안 나지만 뜨끈한 한 그릇이 생각날 때 여기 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꿀팁을 드리자면 전 지금 방금 좀 후회를 했어요. 고기가 더 많고 밥이 적었다면 어땠을까? 어떤 메뉴든 메뉴판에는 없는데 맛배기로 주세요라고 말씀을 하시면 밥양은 적게 고기양을 더 많이 주신다고 하네요. 그리고 달걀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저기 카운터에 통달비라고 써 있는데 날달걀이 있어요. 500원을 추가하시면 날달걀을 풀어서 더 담백한 국물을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소울푸드 욕망 핫플이었어요.